그래야지 해당 제품이 어떤 공정의 순서대로 만들어지는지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품질안전팀 최영수입니다. 일월부터 사월까지는 해썹의 선행요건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이번 달부터는 HACCP 관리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HACCP 관리 기준의 첫 시작인 사전준비 오 단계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해썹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는 내용을 해썹의 칠 원칙 십이 절차라고 합니다. 칠 원칙을 시작하기 전에 사전준비 오 단계를 먼저 실시해야 합니다. 사전준비 오 단계는 해썹팀 구성, 제품 설명서 작성, 용도 확인, 공정 흐름도 작성, 공정 흐름도 현장 확인 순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이 내용들이 왜 먼저 준비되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교육 시작합니다. 우선 해썹팀 구성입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하려면 개인적으로 하는 일도 있고 단체를 만들어서 하는 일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하는 일은 그냥 개인이 알아서 하면 되지만 단체로 하는 일은 보통 하나의 팀을 이루어서 하죠. 우리가 축구 경기를 하려면 혼자서 경기를 할 수 없고 여러 명의 사람이 모여서 팀을 만들어서 경기를 하죠. 해썹도 마찬가지로 팀을 이루어서 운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선 해썹팀을 구성해야겠죠. 자, 팀을 만들었으면 팀장이 있어야 하고 그에 따른 각자의 역할과 조직을 만들어야겠죠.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해썹팀의 조직표를 예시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흔히 다른 데서도 볼 수 있는 조직도입니다. 현재 이 화면을 보시면서 교육을 받으시는 분들 대부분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해썹 팀원입니다. 해썹 팀원분들이 모두 모여서 해썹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팀을 만들었고요. 두 번째는 제품 설명서 작성입니다. 우리는 해썹을 운영하면서 제품을 만듭니다. 주로 빵을 많이 만들죠. 그런데 빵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 내용이 있어야겠죠. 보통 우리가 가전제품을 사면 그 작동법을 바로 알 수가 없어서 같이 동봉되어 있는 설명서를 참조해서 제품을 사용합니다. 마찬가지로 해썹을 운영하는 조직에서 만드는 제품에 대해서도 제품 설명서가 있어야겠죠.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제품 설명서 예시가 있습니다. 상당히 여러 가지의 내용들이 있는데요. 설명서라는 내용에 부합해야 하듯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어야 하죠. 만드는 제품에 대해서 누구나 알아보기 쉬운 제품 설명서를 만들어야 합니다. 자, 다음 단계는 용도 확인인데요. 앞서 보셨던 화면에서 제품 용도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지 표시해야 하며 일반적으로 제품 설명서에 같이 기입이 되어 있어서 따로 용도에 대한 내용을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자, 벌써 사전준비 오 단계에서 삼 단계까지 말씀드렸네요. 네 번째는 공정 흐름도 작성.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품 설명서를 만들었으면 제품을 만드는 공정을 알아야겠죠. 그래야지 해당 제품이 어떤 공정의 순서대로 만들어지는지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제조 공정도 예시 화면이 있는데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공정도를 한눈에 보기 위해 만드는 것이 공정 흐름도라고 합니다. 공정도와 같이 공정별 가공 방법도 이렇게 자세히 명시해야만 처음 보는 사람도 알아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공정 흐름도대로 정말 공정이 이루어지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화면에서 보는 것과 같이 실제 작업장의 도면을 보고 공정 흐름도와 맞는지 확인합니다. 이것이 다섯 번째 공정 흐름도 현장 확인입니다. 도면에 이렇게 구역과 이동 동선을 표시하여 정말 공정도대로 만들어질 수 있는지 확인하는 사항입니다. 현재까지 말씀드린 모든 부분이 해썹을 수행하기 위한 사전 오 단계의 작업입니다. 사전 오 단계에 대한 대략적인 부분을 설명드렸으며 세부적으로 내용을 알아본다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더 알기 원하시는 분들은 식품의약품안전처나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 홈페이지에서 HACCP 자료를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이번 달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